템 보고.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laughs> 아니 쓸 것 같은데 그냥 쓰자. 어.
이리 와. 안아줄게.
이러고 제발 그 말만은 하지 말아다오. 씨발 징크스 존나 불안한데. 아니 바이가 예민한 곳을 쳐. 나 거기 예민해 바이야. 연장전 안무 궁이면 pentakill? 오 됐다. 씨발 좆됐다. 나이스 좋습니다. 아 여기만 이겼으면은 오 연승인데 난 니코 써서 사실 오 연승을 해야 맞아. 수지타산이. 그래야 수지가 맞아. 그죠? 어떡하냐 이거. 사 연승 한다고 좋아할 게 아니야. 아 진짜 내가 이럴 줄 알았잖아. 대근 뜰 줄 알았잖아. 이건 안 먹어. 이것도 안 먹어. 이것도 안 먹어. 아 까비. 아 나왔으면 레전드인데. 팔식 로복구 하면 될 듯? 오늘 회구 다 가잖아. 지금 뭐하는 새끼야 이거. <laughs> 우르고 배치가 상당히 마음에 드네. 나를 뭐야 이거. 슈발. 지 혼자 들어와서 암살하고 가냐. 야 회복구 지금 미쳤다. 그죠? 실버 중에 제일 센 것만 먹어가지고.
오, 천천이라니? 아니지. 빨리, 더 빨리.
음 이무무 그냥 씁시다.
영원히 친구하자. 멈추고 있잖아.
원이슈. 아, 이 뭐냐 왜 안 나와. 키아나 어차피 썼다가 팔 거 아니야, 그죠? 아 이번 턴 이겨야 되는데. 나이스 이겼다 이거. 오! 템도 기대해볼만한가? 나이스! <laughs> 좆됐어 이 새끼들아. 템까지 먹었어? 게임 세스콘데. 어 프리즘 뜬다고 생각했죠, 그죠? 저는 생각했으니까 이거는 황금알 해가지고 깔끔하게 이공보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하네요. 근데 황금알 할게요. 이거는 점수 그냥 황금알이 더 좋은데
또가 왔군. 해보실까? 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
재밌잖아, 그죠?
망치 조심하시죠. 망치 조심하시죠.
아, 좆될 뻔했어 진짜로 안 나왔으면.
행복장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아, 이공보 했었었는데.
한화.
어, 햄복장님 또 천개 감사합니다. 딜러가 없어서 진단 말이지. 어떡하지? 좋았다. 약간 좋았다. 나이스. 이온 추격기에 이 정도 들어가면 딜러 생겼지. 이번 턴에 버틸 수 있어. 황금알로 고점 보자고. 음, 니코 여기서 먹으면 되잖아. 어. 차피 먹었어. 어, 그러고 특패 삼성이 나올 수 있어. 야, 이거 진짜. 근데 확실히 꽉 참았다가 자꾸 삼성이랑 오코 이성 해보는 건 너무 리스크 있다. 나처럼 이렇게 아무무 이성에 진작에 발라. 그러면 편하게 그냥 이기든 지든 황금알 먹는 거 아니야. 좀 여유롭게 좀 해. 아닌데? 어. 좀 급하게 좀 해. 슈발 한국인데. 뭘 이렇게 여유롭게 하고 있어. 니코 이거 뭐 두 개 죽어서 쓸 거야? 어, 의미 없잖아. 니코 두 개 때문에 이 사람이 순방을 못할 수도 있어. 순방할 판 그죠? 이공부. 이공부 펜타 아칼리 이성 뜨고 아칼리 이성에 삼 템까지 바뀌면 이미 황금알 먹은 거 이상 가치죠. 스킬 불법고속까지 있어. 아 근데 카서스가 벡스를 잘 잡는데. 카서스 아칼리가 너무 잘 컸다. 진짜 무무삼성 아니었으면 이렇게 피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뭐니? 오, 빼는 거는 빼는 거 내가 찾아야 되네. 쏘아. 오. 야 이거 너무 가혹하잖아. 저 사람은 진짜 음, 네 장에 육 장, 열 장 다 뺐어 내가. 저 사람은 끝이야. 저 사람 죽어. 이 사람 희망을 품고 있잖아. <laughs> 아니, 아니 이 사람 진짜 미안하네. 끝이야. 이 사람 마지막 수를 팔십초 막았어. 템 빼고 이 새끼 버리고 일단은
좋냐?
장인 새 채널에서 라이브 하시는군요. 모쪼록 새 채널도 번창하십시오. 여기 커피가.
쇼진 빼줬으면 좋겠네. 아, 감사합니다. 커피값까지. 또 영상 편집자님. 백스 삼성에 넣어주고 싶어서 이거를 안 쓰면 좀 의미가 큰데, 그죠? 카스 이성도 아니고 쌍백스를 쓰자. 그게 낫겠다 차라리. 어, 그게 맞겠다. 카스 쓰지 말고 쌍스 쓰자. 쌍백스. 이거 놀 수는 없어 템이. 그죠? 사이모여가지고 쇼진 빼려고 했거든요. 아니 이걸 내가 순방도 간당해? 요릭이다. 일단 육수. 일단 존나 세. 그냥 센 것도 아니고 그죠? 그냥 구 레벨 요봤자 인재물색 바로 그냥 죽여. 존나 일단 세 그냥. 지금 언제 나와? 진짜 이게 낫겠어요. 딜라인 죽이는 거 없어서 그냥 이걸로 바꿨습니다. 제드고 나발이고 그냥 죽어 그냥. 어, 백스 템이 너무 세졌어 갑자기 삼성에 그죠? 수호자 있을 수도 있어서 이거 잡는 게 나아. 죽자 이러면 일 등이지. 육수호자여서 제가 일 등 확정이네요. 감시자였으면은 트루 데미지한테 졌을 수도 있는데 때려주기도 안 져. 이모코까지. 아이고 아이고. 어, 뭐 먹게 친구야. 편히 편한 거 먹어. 편한 거. 음, 편히 먹어 편히. 음. 시너지 불편하니까. 잠깐. 나이스 끝났다. 깔끔하게 끝났네요. 에. 아칼리 삼성도 이긴다? 어, 맞는 것 같아. 백스 템이 너무 좋아서 아무 템이랑.
나는 요번에 보상 진짜 잘 받았다. 찬템 두 개, 찬 이거 플래티넘 승강 하나로 찬템 원래 하나잖아. 찬템 두 개랑 포온에 받았잖아. 보상 요번에 괜찮은데, 그죠? 포온에 하나에 찬템 두 개, 그죠? 아꼈다가 확실하게 일 등 받죠, 그죠? 깔끔하게 일 등 했네요. 이공보에서도 일 등 했을 때 연승 이어나가가지고, 그죠? 음, 그냥 엄청 잘한다고? 그냥 엄청 쉬운데 게임이? 에이디 쪽 찬템 안 떠서 좋았다고. 아, 근데 에이디 쪽 찬템 떴으면 업 안 때리고 사미라로 갔지. 사미라 여섯 장이었거든. 에이디 떴을 때도 다 생각하고 있었어. 템바지가 좋아. 캐틀 좋아요. 어차피 보지마. 어제 존나 아플 거야. 견뎌 협지야. 진짜 존나 아플 거야. 이번 거에 기절할 수도 있어. 목숨을 잃을 수 있어. 이번 거에. 근데 보지마. 진짜 보지마. 땅밑을 보지마. 죽는다 협지야. 보지마. 비트 안 할래. 고서 팔감시자 슛. 협력을 먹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하네요. 할 수 있나 일 등. 시너지 존나 맞돌인데 또. 그냥 나는 고점에 고점 봐. 또 하트 넣을 거야. 이 새끼 버리고 엎치고. 육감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에코를 걸렸거든요. 육감을 하자. 제발 여기서 좀 럭키로 하나 줄 수 있나?
나이스 끝났다 이런. 순방호 같네요. 꺼지시고 일단 이렇게 뒤집게 먹으면은 사 비트까지 비트 이즈리얼까지. 난 신이다. 신이야 팔협지. 뒤집개까지 설계했잖아. 그죠? 비트 이즈리얼에 엎치면 깔끔하게 육감시자 사 비트 이속사 이꺼물까지 삼 하트까지. 미친놈이야 이 새끼. 일 등이네요. 아 용의 의지 가렌까지 완성을 했잖아. 어 끝나 끝났어. 럭키캐틀이 아니고 둘 중에 어차피 하나 돈 많았잖아. 음. 백날 때려봐라. 용의 의지 육감시자인데 슈발 이게 죽나 가렌이 맞잖아. 그죠? 용의 의지 육감시자인데 맞아서 궁 채워. 그냥 용의 의지야 이 새끼야. 용, 용의 의지에 육감시자인데 백날 때려봐. 거아갈 거아갈이었습니다. 이성이고요. 야 이거는 화렵 짓는 판에 누가 잡게 하래 싸가지 없이. 아니 조합이 척하면 척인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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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 말할? 그죠? 약간 이렇게 하고 아 솔라리만 졸라 갈아버리고 싶네. 다다다다닥 세나까지. 그죠? 끝인데? 그죠? 갑옷 썸파 여기 주면은 트루까지 받고.
갈매기 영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점수 올라갔다고 바로 고산증 와서 가렌하는 줄만 알았는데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아니 가렌을 해도 이 정도야 진짜로. 아 이건데 빨리 갈아버리고 싶네. 썸파에 부인수를 여기 줄까 여기 줄까? 그냥 부인수 속사니까 여기 주죠. 다손 여기 주자. 에코 주자. 깜짝 놀랐네. 고연포 된 줄. 그죠? 다손 에코 주자. 썸파 있으니까. 필요 없다 솔라리. 딜라인 줄게요. 이 새끼 가렌으로도 일 등을 해? 카서스 아칼리의 무덤 팔렌이죠. 어 제발 위대한. 아 위대한까지 주고 싶네. 위대한까지 주고 싶네. 어 되겠어? 되겠어? 비에고야 되겠어? 어 되겠어? 카서스 아칼리 사 코스트 이성 삼 인 캐리 제일 띠꺼운 조합이죠. 팔 레벨 낼 수 있는 제일 센 조합. 되겠어? <laughs> 서스야 그렇게 해서 되겠어? 체력 이만 가렌. 저 미친놈 그 팔십 또라이죠. 무승부로 죽이는 거밖에 없다. 음... 어 진짜 없는데 무승부 먹게 나 죽일게.
이러면은 사실 자비 없이 이렇게 해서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하면은 뭐 진지하게 얘 트로여가지고 그냥 구인수 스택틱 정도면은 딜 충분해. 아니 슈발 템핑은 좀 띠껍긴 하네. 근데 바로 다이아몬드 조지 에코 일성이어도 바로 살아. 아니야, 근데 너무 이거 어반쳐도 그냥 개패다 가자. 예. 안돼 안돼. 어. 이건 키아나 이성 하나 더 들고 와도 안돼. 그죠? 블리츠도 안 쓰는 버전의 감시자죠. 그냥 말이 안 되잖아. 팔식 노블츠 갈게요. 근데 너는 진짜 안 나갔어? 묻잖아 버립지가. 고학력자 고대 카이저 없었으니까 이대 카이저로 하겠습니다. 의미 없어. 템 안 먹어도 사실 일 등인데 빨리 죽여줘. 아 얘 미안하다. 촉수까지 썼네. 씨. 비에고 삼성도 이길 것 같은데? 그죠? 아칼리 카서스 삼성도 한 마리만 있으면 이길 것 같아. 이거 체력 이만 찍히면 어차피 뭐 <gasps> 요릭이서! 잠깐만 십 초만 있다가 싸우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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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휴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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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씨발 이걸 사 등해? 아니 이 새끼 선발자 요릭이었어? 씨발 요릭이 삼만 딜 넣었네. 가렌 피가 이만인데. 아 어쩐지. 아 운 존나 좋네 이 새끼. 그냥 구레벨에 요릭 선발자 그냥 쇼타임도 아니고 씨발 그냥 유물몰에서 쳐 뽑아가지고 그냥 누구나 처맞기 전까진 모른다고. <laughs> 씨발 딱 그거였어. 어, 턱 돌아갔네. 어. 아, 난 좀 내가 좀 치는 줄 알았지. 아, 씨, 어차피 여기 못 치겠다. 아. 와, 아니 이거 진짜 개반해. 와, 좆됐네. 하루 종일 해가지고 사십 초밖에 못 올렸어? 오늘, 오늘 끝내는 줄 알았는데. 어. 왜 이래 이거? 아니 왜 한 장이 안 떠? 허허허허. 좆됐네 이거. 아니 딱 설계는 좋은데 아 이거 너무 안 뜨는데? 아니 최소 두 장 떴어야 됐어. 여기까지 킵하면서 쳤는데 마지막 턴이야. 아! 쟤는데? 꺼지고 꺼지고.
아, 왜 안 떠? 다나니? 스모! 씨발 이 새끼 지금 말장난하고 있네. <laughs> 해줘! 스모야! 아니 뭐 한 장이 안 떠! 아니 존나 센데 그냥 진짜로. 이 새끼 미친놈인데 왜 한 장이 안 떠? 오, 오. 아, 어, 아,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좆됐네. 너 비싸다 너. 몰라 일단 다 때려박아 씨발. 팔식 돌려막기. 존나 돌려막아. 살아남아. 그 다음에 강해져. 아, 삼코 깐부도 있잖아. 왜 이러냐 이거. 아, 이거 카운터잖아. 아니 잠깐만, 카운터잖아. 씨발 워목을 쳐줘도 저 따주고 있네. 엿 따주지 족복으로. 어, 급사리 형이야. 어, 스타케일이야. 아니, 그, 아니 왜 이래? 아니 진짜 좋았잖아 우리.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아니 이건 뭐야. 아니 진짜 뭘 잘못했냐. 씨발 그냥 죽여라. 아, 다 시작 점수 왔네. 팔 두 번 쌌어. 아, 좋았는데. 아, 진짜. 아니 그냥 삼, 아, 이거 삼성 시켰으면은 일 등이야. 그냥 내가 봤을 때 그지. 이거 칠 뎁인데 최소 데미지. 나 죽었다. 아, 좆됐네 이거. 죽잖아. 최저 있나? 좆됐네. 아, 좆됐네. 아, 마이너스 지금 오십 점 이상 됐어. 아, 지금 존나 잘했는데. 찬물 세수 해야 되겠다고. 진짜로 누가 그 발목 잡고 찬물 한번 집어 넣었다가 빼줬으면 좋겠네요. 판도라 좋아 보이네. 그죠? 이건 아니고. 혜진이? 아니야, 혜진이는 별로야. 쌍둥이 공포. 판도라 먹자. 사실 템이 좀 안 예뻐서.
<laughs> 아니, 위대한 없어. 올프리즘이야. 위대한 없어. 위대한은 죽었다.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안 할래, 안 할래. 난 이거 쓸 것 같아. 그냥 이렇게 하자. 도장 도장 가자. 도도도도도도도 박자 그죠? 이런 식으로 하자. 뭔 말인지 알죠? 도도도도도도 약간 이런 식으로 덱 짜면 될 듯. 지고 있는데 엎칠 필요 없지. 근데 도장은 괜히 이거 돌아가면 좀 그러니까. 이거 탐켄치 평타 센 거 보이지? 악살자여서 그죠? 직스만. 오, 맛있다. 행장 천구만. 그러니까 연계기가 너무 많아. 행장이. 주던도 되고요. 이러면 주던에 천군만마, 천군만마 마지막 증강도 나오잖아. 그치? 주던 가자. 도도도도 일단 왔잖아. 이제는 마지막 스케치 그림은 다 그렸어요. 행장 혹은 천군만마 무조건 일 등이야. 아니, 무조건 일 등은 아니고요 사실. 행장 천군만마도 되고 풀보도 좋다 그러죠. 음. 이번 판 일 등 하면 다시 시작 점수. 쓰리 투 원 행장 슛! 쓰리 투 원 행장 슛! 쓰리 투 원 행장 슛! 씨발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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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지게니? 바로 이러면 십 점 쌀먹 플랜. 십 쌀풀 갈게요. 십 점 쌀먹 플랜 팔십. 씨발 대개백수 어디 갔어? 추리추리 컨추리 비기. 씨발 십 점만. 아니 이게 왜 안 떠 행장. 미치겠네. 설계는 완벽했는데. <gasps> 숨이 안 쉬어 쉬어. 좆됐어 이거. 탐켄치라도 삼성 봐야 되겠어 이거. 아니 견, 겹쳤는데. 얘는 진짜 나 싫겠다. 근데 어쩔 수가 없어 나도. 야, 제일 중요한 게 빠졌네. 행장 믿고 이딴 식으로 플레이 했는데. 어 근데 찬용발인데? 용의 의지야 사미라 너. 와, 이걸 못 이겨? 용발 사미라인데?
전쟁 춤과 같이 운 좋은 자만 상대를 찾더라.
씨발 이제 지켰어. 꺼져.
와, 찬도장 바라보고 간 전략인데 찬도장에 빠지면 쓰나. 오 번이? 오, 이건 쎄. 큰 쌈이라 좋은데요? 어. 이거 템도 못 쓰겠네. 삼성 시키기 전에. 휴. 씨발 모르겠다. 육도선인 팔협지까지 결국 왔습니다. 오 도에서 육 도 넘어가는 기관이 제일 힘들거든. 그래서 육도선인이라고 부르잖아. 왔다. 육도선인 팔협지까지. <laughs> 이건 됐나? 이건 순박했나? 이 정도면 순박했나? 이거 이 정도면 순박했나? 육도선인까지 왔는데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오 도, 육 도. 다음 턴이 진짜 장관일 거야. 갔다 오는 거. 음. 육도선인 팔협지. 전성기입니다. 육 도 삼성 세 개. 삼성 네 개야 심지어.
뀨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어.
역시 장인보법이 다르십니다.
음. 보법이 다르잖아. 망해도 살리잖아. 이건 딱 십 점 판이다. 수. 좋아. <laughs> 이 새끼 템이 제일 띠꺼워. 아무무야. 한 번을 망템을 안 갖고 오니. 아까 피바총검 이 훨씬 낫네. 이 새끼랑 이 새끼 템이 바뀌었어. 왜 이래. 여기 이기는 거면 말 다 했는데. 어, 위대한 쌈이라. 잠깐만! 뭐야 이거! 추리추리 컨추리니? 음. 아, 좆됐다. 뒤질 때가 된 것 같은데? 아무무한테 차라리 주고 싶긴 하네 이거. 하. 이제 끌었다? 사미라 찬임 피어서 될 듯? 될 듯? 밀어! 카타 이거 딜도 무시 못합니다. 왕가의 방패 나이스! 역시 개백수는 일성이 제일 좋아요. 이걸 이겨!
롤체도 예술 점수 있어야함. 이게 진짜 일등인데.
망치 조심하시죠.
알아서 되겠지. 할 수 있는 거 벨트 카서스 뿐.
이모 쓰레쉬가 이모 이모 카서스 해주나? 찬 용의 의지에 히라나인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두 조합이다. 팔협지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인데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많이 먹었잖아. 근데 어차피 지옥의 계약 먹은 순간 일 등 포기했어. 악마랑 계약하고 한 새끼 담그고 그냥 순방하는 거여서 제일 운이 안 좋았어. 어 그리고 애초에 인생 망했다 싶어가지고 바로 지게 먹고 존나 리롤 쳤잖아, 그죠?